여러분, 마음속의 신이 상상력임을 깨달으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힘이 상상력임을 알게 됩니다. 상상력이 신이라면 이런 질문이 떠오를 겁니다. 내가 상상 속에서 나는 강하다고 믿는다면 정말 강해질 수 있을까? 재정 상태가 부족한데도 상상만으로 소망을 이룰 수 있을까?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원하는 상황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마음 깊이 느끼고 간직하면 현재는 사실이 아니더라도 결국 현실이 됩니다. 상상을 통해 그 느낌을 꾸준히 반복하면 원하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스도의 약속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상상하면 이루어진다는 의미와 같지 않을까요? 소망을 이루기 위해 이성적으로 계획하고 행동하더라도 상상력이 부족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은 상상력을 어떻게 사용해 왔는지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상상한 대로 살아갑니다. 따라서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건 우리 자신입니다. 감각에 의존하는 사람은 꽃봉오리만 보지만 상상력은 활짝 핀 장미를 봅니다. 그림자가 빛을 가릴 수 없듯 현실도 상상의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위대한 힘은 상상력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깨어나야 할 대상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상상의 힘을 깨달을 때 우리는 이 진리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상상하면 그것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모든 판단을 외부 세계에 맞출 필요는 없다는 사실을요. 상상력의 힘을 아는 사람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마음속 상상이 현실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 뿐입니다. 이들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자신의 상상력이 반영된 결과라고 봅니다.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은 마음속 상상이 실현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활동을 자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도 알죠. 논리와 이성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은 상상력으로 소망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의 상상력이 곧 진리임을 깨닫는 순간 3차원 세상에서 기적이라 부를 수밖에 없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원하는 소망을 생각만 할 때 그 소망은 단순히 가능성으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관점에서 생각하면 놀랍게도 그것은 현실이 됩니다. 상상력은 우리의 소망과 현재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상상력을 능숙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선 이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상상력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결말을 상상하는 구경꾼이 아닌 결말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참여자가 되어야 합니다. 즉, 상상을 통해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를 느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소망을 이루려면 상상 속에서 원하는 미래를 현재처럼 생생하게 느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마음속에서 경험한 세상이 현실로 나타날 것입니다. 결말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의 방법입니다. 결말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은 이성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상상력을 통해 가능합니다. 이성은 감각이 보여주는 현실에 의존해 그 틀 안에서만 사고합니다. 하지만 상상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상상력을 사용하면 감각과 이성의 한계를 넘을 수 있습니다. 상상력을 통해 원하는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 머물러야 합니다. 이미 이룬 상태에 머무는 사람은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떤 장애물도 그를 멈추게 하지 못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한 독자가 상상력을 통해 자신이 꿈꾸던 장소에 실제로 가게 된 경험담입니다. 결혼 후 남편과 제 가장 큰 꿈은 유럽에서 1년을 보내는 것이었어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목표가 쉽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저희처럼 적은 돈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터무니없는 꿈이었죠. 유럽은 마치 다른 행성처럼 멀게만 느껴졌거든요. 그러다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난 후 영국에서 잠드는 상상을 계속하기 시작했어요. 버킹엄 궁전이 나오는 영화를 보고 그 장면에 완전히 매료되었거든요. 그래서 상상 속에서 저는 마치 궁전 앞에 서 있는 것처럼 거대한 철문을 손으로 만져보고 차가운 느낌을 생생하게 느껴보곤 했어요. 그게 제가 상상 속에서 한 전부였습니다. 오랫동안 저는 지금 그곳에 있다는 즐거움에 잠겨 잠들곤 했어요. 얼마 후 남편은 파티에서 만난 사람의 도움으로 한 달 만에 영국 명문대학의 대학원 장학금을 받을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그 대학이 영국에 있다는 걸 알았을 때의 흥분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죠. 이 일이 있기 전까지 저는 사람은 좁은 세계에 갇혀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다음 달 저와 남편은 대서양을 건넜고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모든 어려움이 원래 없었던 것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유럽에서 1년을 보냈고 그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상상의 힘을 아는 사람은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준비가 된 열매와 같습니다. 상상 속에서 이미 이루었다면 현실에서도 그곳에 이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저 소망이 이루어진 감각을 믿고 그 느낌에 자신을 맡길 뿐입니다. 소망이 이성적으로 가능한지 따지지 않고 끊임없는 상상을 통해 자신의 생각이 현실이 될 것임을 확신하죠. 이처럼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 머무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소망도 이루어주는 마법과 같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꾸준히 유지하려면 인생의 분명한 목적이 필요합니다. 목적이 없다면 우리는 쉽게 방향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목적을 분명히 세우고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을 가질 때 삶에는 열정과 방향이 생기며 목표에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에 이루고 싶은 분명한 목표를 세우세요. 그리고 이미 그 목표가 이루어진 상태에 머물며 살아가는 연습을 하세요. 상상을 통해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 깊이 집중하고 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을 무엇으로 채우냐에 따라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삶은 그대로일 것입니다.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냐에 따라 인생이 밝아질 수도 어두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결국 환경 탓을 하게 될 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이미 이루어진 느낌 속에 머물 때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모습이 이미 현실이라고 믿고 그 감각을 매 순간 유지한다면 세상은 그 상상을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이 세상은 사실 관찰자인 우리의 정신활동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모든 현실은 우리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외부에서 스스로 생겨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정신활동이 외부에서 나타난 모습일 뿐이라는 사실, 오직 자신만이 이 모든 걸 끌어당길 수 있다는 사실, 변화를 위해 집중해야 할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 즉 상상의 자아임을 깨닫게 되면 지금의 세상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고 싶은 욕구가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이상을 현실로 만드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외부의 기준에 맞추지 않고 내가 진정 원하는 이상을 이루려면 엄격한 자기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상이 실현되는지는 스스로 얼마나 잘 준비했느냐에 따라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상상력은 규칙 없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상상력은 습관을 따릅니다. 우리는 무엇을 상상할지 선택할 자유가 있지만 그 선택조차도 우리의 습관에 영향을 받습니다. 깨어있을 때든 잠들어 있을 때든 상상력은 일정한 패턴을 따릅니다. 이처럼 우리의 습관이 무의식적으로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원하는 변화를 이루려면 먼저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평소 습관을 바꾸기 위해 우선 내면의 대화를 바꾸세요. 여기서 내면의 대화란 여러분이 스스로와 나누는 정신적인 대화를 의미합니다. 이 내면의 대화는 여러분 주변 사건들로 계속해서 드러납니다. 깨어있을 때는 외부 세계의 소음과 혼란 때문에 이 내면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깊이 명상할 때나 꿈을 꿀 때는 이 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리죠. 여러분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평소에 어떤 말을 사용하고 어떤 내면의 대화를 나누었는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주고받는 대화를 살펴보면 우리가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 어떤 상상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습관을 따르는 상상은 내면에서 굳어져 결국 외부 현실에 반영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소망을 이루기 위해선 부정적이거나 무의식적으로 흘러가던 대화를 멈춰야 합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를 전제로 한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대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내면의 대화는 미래 행동의 씨앗을 뿌리는 행위와 같습니다. 이제 자신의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이미 원하는 직업을 얻었고 그 일을 통해 매일 성장하고 있다. 내 삶에는 평화와 안정이 가득하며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며 목표에 다가가고 있다. 나는 정당한 방법으로 많은 돈을 꾸준히 안정적으로 벌고 있다. 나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 나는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다. 나는 이 세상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있다. 와 같은 문장을 반복하며 마음에 새기세요. 이렇게 내면의 대화를 긍정적이고 구체적인 문장으로 채우면 그 대화는 현실 속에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내면의 대화가 바라는 소망과 일치하도록 하세요. 자신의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듯한 말을 내면의 대화로 삼으세요. 그러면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소망을 이루어줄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스스로 인식한 모습을 끌어당깁니다. 원하는 인생을 사는 방법은 원하는 목표를 쫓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간직하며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쫓지 않는다고 해서 그 목표가 멀어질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목표를 이루었을 때 할 만한 대화와 지금의 내면의 대화가 같은가요? 소망과 내면의 대화가 일치할 때 비로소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직 이 방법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대화는 어둠 속에서 천천히 자라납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며 드러나죠. 소망을 이루고 싶다면 올바른 내면의 대화를 가지세요. 즉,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를 마음속에 담는 것입니다. 말은 곧 생명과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이나 감정에 동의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말, 생각, 감정은 인생의 직물을 짜는 실과 같습니다. 서로 얽히고 섞여서 결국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냅니다. 고대 철학자 헤르메스는 인생이란 말과 마음이 결합된 실체라고 했습니다. 상상을 통해 내면의 대화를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로 바꾼다면 현실은 즉각적으로 내면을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과정은 필요 없습니다. 내면의 대화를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와 일치시키세요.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전제로 마음속의 대화를 나누세요. 그렇게 내면의 대화를 조절하면 기적 같은 일도 가능합니다. 미래는 현재가 되고 내면의 대화에서 현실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내면의 대화를 지속하는 건 삶이 안정된 항구에 도달하는 것과 같습니다. 때로는 인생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내면의 대화를 지속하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미 원하는 존재가 되었고 소망이 이루어졌다고 확신하세요. 그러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이 연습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반복할수록 그 느낌은 점점 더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의 대화를 완전히 인식하지 못해 자신을 환경의 창조자가 아닌 피해자로 여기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미래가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현재의 순간은 과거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내면의 대화가 미래를 만듭니다.
그러니 지나간 과거에 대한 말이 아닌 지금 하고 있는 말에 집중하세요. 우리가 오해하고 의심하고 두려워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는 순간은 생각과 시간을 낭비하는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부정적인 내면의 대화에 쓰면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삶의 환경은 내면의 대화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원하는 소망을 이루기 위해 현재에 집중하고 마음속에서 옳은 말을 반복하세요. 여러분은 자신의 선택을 통해 생명과 그리고 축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모른다는 것은 사실 내면의 대화를 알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의 상태가 되어 내면의 대화를 한다면 그 미래는 곧 현실이 됩니다. 내면의 대화를 바꾸면 여러분이 보는 세상도 함께 바뀝니다. 내면의 대화는 우리의 상상력을 그대로 반영하며 상상력은 곧 창조의 힘입니다. 새로운 마음가짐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원하는 생각을 습관처럼 반복하면 그 생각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떠올리는 생각과 감정이 우리의 상태를 결정하니까요. 목표가 이루어진 느낌을 자주 상상하고 그 기분을 충분히 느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게 바로 원하는 현실을 만들어내는 방법이자 원하는 상태와 하나가 되는 길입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기분을 자주 떠올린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에 푹 빠져보세요. 그 상태에서 살고 그 상태에서 생각하세요. 소망이 이루어진 느낌에 집중하면 목표를 단순히 바라보는 걸 넘어서 이미 이룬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히 원하는 것과 이미 그것을 이룬 상태에서 생각하는 것 사이에 다리를 연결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상상력을 이용하여 가고자 하는 장소가 어디이든 이루고자 하는 상태가 무엇이든 우리의 상상력이 그곳에 머물고 그 상태가 된다면 그곳에 그 모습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공을 듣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